큰일 났네. 레온 나오겠지. 레온 나올 때 됐다, 내가 봤을 때. 아, 내가 모르겠어 됐나? 빨리 빨리. 좋다. 분위기 좋다. 분위기 조심이다. 아, 잠깐만, 이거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이네. 손가락이 잘 안 움직이네. 예, 미스터님 들어가요. 와, 저걸 못 맞춰봤다, 내가. 아, 저걸 못 맞춰봤네. 못 잡으러 가겠는데.
Oh yeah, turning up the boombox.
물어가 되네, 이거. 와, 피가 없어갖고. 개발이.
You got wrecked.
파이프 점프한다. 점프한다, 파이프.
Oh no, you didn't.
우와, 이 뭐고. 다 떨어져 붙다, 우리가. 근데 한 팀 어디 갔노? 하이, 한 팀 어디 갔노? 저번부터 분위기 좋다. 한 팀 어디 갔는데? 누구 저 하나야, 아들. 저 있네.
Whoa, whoa, whoa. Boombox, baby.
뭐하노, 다들? 게임할 생각 안 하고 뭐하노, 한 팀. 다들 게임할 마음이 없는데, 지금. 그냥 게임할 마음이 없어, 자들. 예, 고마님 어서오세요. 예, 고마님 반갑습니다. 탈퇴는 매일 형이 보고 하고 있습니다.
Game on.
형이 클럽에서 6일 된 사람 자르거든요, 6일. 예, 크게 뭐 잘못 없으면 물어봤어, 이거. 잠깐, 조심하자, 여기서. 중앙 아이가 조금 조심해야 된다, 여기서. 너무, 너무 들어가면 조금 위험하다.
Oh no, you didn't.
아야, 나 좀 살려줘, 아야. 아야, 나 좀 살려줘. 죽겠다. <coughs> 죽을 뻔했다.
잡아줄까 저거. 오하 잘하는데 잡아주네 하가. 개발해. 하 잘하네. 세 팀 남았지. 위암 잡아줄까 야들. 레온 함 잡아줄까 야들. 잡아줄까 아이가. 잡아줄까 바로 이게. 조심해라 이게. 아따 또 뻘궁 썼다. 1등 아이가 또 와이라노. 야들아 오늘 내가 와이라노. 아, 구마님 고맙습니다. 와, 에? 어젠 똑같이 해요. 형, 만 찍으면 할 거 없어. 만 찍으면 할 거 없지. 야, 큰일 났다. 자리 안 좋다. 아, 야, 큰일 났다. 형이 순간. 딴 생각했다. 딴 생각. 오늘 로블 하냐고. 나중에 시간 나면 할게요. 러버스님. 어제 러버스님 안 들어왔다, 아이가. 같이 하기로 해놓고. 어제 러버스님 안 들어왔죠. 내가, 아이고, 들어오라고, 들어오라고 그래 했는데. 갔네, 저 다 죽는다, 자들. 자, 이거 물론 다 죽는다, 저 봐라. 내가 물긴데, 내가 물긴데. 다 죽는다, 다 죽어, 저거 물기라고. 요놈들. 우리가 다 먹보다도, 하야. 저 올라가는 거 봐라, 군뱅이. 군뱅이 잡아라, 저거 봐라. 군뱅이 잘 죽는다. 군뱅이 사냥꾼 아이가, 내가. 군뱅이 사냥꾼이다, 요놈들아. 군뱅아, 국 맞고 가자. 국 맞고 가라, 군뱅아. 이거, 와, 오늘 뭐가, 장난 아니다. 지금 파이프도 저거, 껄떡거리는 거 봐라, 파이프. 뭐고, 저거. 야야. 1등 해봤다는 거 아이가? 이거 어찌 댕기고? 노수홍님 어서오세요. 로블록스 데스런 해요. 데스런 뭔가 잘 모르겠다. 맥스님 편집 너무 힘들어. 힘들죠. 야들아, 지금 2011년생을 이야기하나, 야들아. 수령동지 핵무기를 쓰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잠깐만 야들아. 사전에 잠깐만 글자 못 본다. 지금 신중모드 들어갔다. 신중모드. 브록이 얼마나 좋은데. 브록 이거 봐라. 브록 봐라. 브록 총알 봐라. 브록 총알 맛 좀 봐라 요놈들아. 저 누자 한다. 저 누자 한다.
잠깐만, 하이 조심해라. 하이 윗집에. 에바, 일단 조금 자, 숨어 있을게. 하야, 그 채팅칠 시간 없다지. 하야, 그 채팅칠 시간 없다. 게임에 집중해라. 하라, 하, 뭐라 치나노? 동무, 핵을 키우라우. 이기지기님 어디 갑니까? 아, 예약해야 돼. 그래, 형이 지금, 아, 어디 싸우고 있노? 지금 궁 안 쓸 기다네. 궁은 마지막에 쓸 기다, 하야. 형, 저기 모티스의 쪽에, 아, 궁 쓸라다가 안 썼어, 이불로. 이거 우리는 어째 존버 타야 돼, 지금. 큐브가 없어서 존버 타갖고 마지막에 한 큐에 보내버릴게요. 그 작전 쓸게요, 그 작전. 알았어요. 존버 스타일 가자, 존버 스타일. 온다. 바로 때리라. 와, 진짜 씨네, 저거. 한 대 맞고 죽을 뻔했다. 자, 마지막에 존버 타다가 마지막에 궁 쓰면서 1등이나 2등 타는 거다. 알지? 자, 저기 싸우고 나는 가만 하나. 에이, 총알 쏴보네, 하가. 가만히 저기 싸우러 나놓지. 2등 아이가 맞지? 1등 해보다. 이거 봐라. 이가 오늘 뭐고? 오늘 지금 4연승 했다. 4연승. 게임 키자마자 4연승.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지노. 와, 장난 아니다, 지금 분위기.